자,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무서운 건데, 앞선 사례들은 막말로 진짜 돈 잃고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케이스는 여러분 가해자 돼서 감옥 가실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로윈입니다. 사기 사건들이 유행을 타는데 증권사나 금융기관 사칭한 리딩방 사기는 지금 끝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얘네들이 어떻게 사기를 치느냐, 일단 유명인들을 사칭을 많이 합니다. 티비 좀 나왔다 싶거나 뭐 투자 관련 유튜버다 이러면 거의 뭐 백 퍼센트 사칭 타겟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에이아이 기술이 좋아지다 보니까 음성까지 다 변조를 해요. 유명한 전문가 목소리로 음성 메시지 보내면서 강의를 하는데 이거 안 속을 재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돈을 입금하라는 얘기도 안 해요. 강의만 쭉쭉 막 진행을 하는데 강의 내용 자체가 사실상 다 가스라이팅입니다. 처음에는 막 차트 분석이다, 아니면 환율, 아니면 뭐 유가 이런 걸로 해갖고 거시경제 관련된 강의를 쭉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개미 투자자는 기관을 이길 수가 없다, 개미가 아닌 기관이 돼야 된다, 뭐 이런 식, 기관이랑 협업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여러분들을 세뇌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기관에서 만든 어플이다, 아니면 뭐 거래소다 이러면서 가짜 플랫폼으로 여러분을 끌어들이는 거죠. 자, 그 플랫폼도 들어가 보면 실제 거래소랑 똑같이 움직여요. 이게 사기꾼들이 워낙 정성을 들여갖고 정교하게 만들다 보니까 피해 금액이 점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겁니다. 사실 여기까지 왔으면 안 당하기가 좀 어려워요. 저는 밥 먹고 이런 것만 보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봐도 너무 진짜 같을 때가 많아서 처음 접하는 피해자분들은 이거 안 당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초기 대응이 중요하다, 뭐 이거 뭐 법적으로 가야 된다, 이런 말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챗지피티한테 물어만 봐도 뭐 민사도 해야 되고 형사도 해야 된다, 이건 뭐 누구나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저희한테 상담을 오시는 분들도 이미 경찰서 가서 고소장 접수 다 하시고 사건 사실 확인서 떼갖고 은행 지급정지까지 해놓고 오시는 분들 꽤 많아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과거에는 저도 이거 빨리 고소를 좀 하는 게 중요하고 민사는 실익이 없다 이런 얘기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게 쟁점이 아주 다양해지다 보니까 고소만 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피해자분들로서는 이제 더 골치가 좀 아파진 건데, 오늘 이런 추가 쟁점들에 대해서 제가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채무 부존재 소송입니다. 채무가 부존재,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뭔 말이냐면 여러분이 돈을 입금을 하면 사기꾼들은 바로 자금 세탁을 시작해요. 그 돈이 흘러 흘러 흘러서 전문적으로 자금 세탁을 하는 뭐 상품권 업자나 코인 업자 이런 사람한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지급정지를 하잖아요. 은행에서는 이제 일 차, 이 차 거기서부터 쭉쭉쭉 해서 N차 계좌까지 이제 계좌를 묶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업자들 계좌까지 묶이거든요. 그러면 그 업자들이 아니 나는 이거 정상적으로 거래한 건데 내 돈을 왜 묶어놓냐 막 이러면서 역으로 여러분들한테 내가 돌려줄 채무가 없다라는 채무부존재 소송을 걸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대응 안 하고 만약에 무변론 패소하잖아요. 상대방 변호사비까지 물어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결국 채무부존재 소송을 당한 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대방의 악의 또는 중대한 과실을 입증을 해야 이길 수가 있는데, 상대방이 사기랑 관련됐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거나 설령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 과정에 중대한 과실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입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대충 이게 막 말로 막 풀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수사기록까지 열람을 해서 보면서 업자가 사기 조직과 나눈 메시지를 다 분석을 해서 그들의 미필적 고의를 법리적으로 입증을 해내야 돈을 찾을 수 있는 건데, 사실 이거 일반인들이 진행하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거 요즘 진짜 많은데 이 차 사기입니다. 여러분 개인정보를 이미 사기꾼들이 알고 있잖아요. 그죠? 이놈들이 피해자라고 하면서 접근을 해요. 해커가 막 사기꾼 계좌를 털어갖고 피해자 명단을 쭉 봤는데 거기서 피해자 명단에서 여러분 연락처가 있어서 전화했다, 뭐 이거부터 시작해서 자, 우리 금감원인데 사기 계좌를 동결을 해갖고 피해 회복을 해주려고 전화했다, 뭐 그러니까 별별 케이스들이 다 있어요. 근데 이거 다 사기입니다. 여러분 결국 피해자 단톡방이라는 데로 초대가 쭉 될 거고요. 거기서 돈 찾으려면 법인 통장 사용 비용이 들어간다, 아니면 현금 교환 비용이 들어간다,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돈을 계속 넣으라고 합니다. 이거 여러분이 당했던 리딩방 일 차 사기랑 똑같잖아요. 수법도 사실 이거 되게 다양해지고 있어갖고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무서운 건데, 앞선 사례들은 막말로 진짜 돈 잃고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케이스는 여러분 가해자 돼서 감옥 가실 수도 있습니다. 리딩방 사기의 끝은 이제 수익금을 줄 것처럼 하고 안 주고 계속 추가 비용 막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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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사기꾼들이 보기에 자기들 말을 좀 잘 듣겠다 싶은 사람은 우리 회사랑 거래 실적을 좀 만들면 수익금을 남들보다 미리 빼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해봅니다. 여기서 이놈들이 시키는 대로 돈을 주고 받는다, 아니면은 받은 돈을 코인으로 바꿔서 보내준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사기 사건의 피해자가 아니라 전기통신금융사기의 가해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통신금융사기 피해 방지 및 피해금 환급에 관한 특별법 위반, 요거 혐의가 적용돼서 형사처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피해자에서 한순간 피의자가 되는 거죠. 진짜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리딩방 사기 관련해서 사건 발생 이후 쟁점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사기꾼들이 점점 지능화되고 고도화되다 보니까 이제 리딩방 사기는 단순히 고소장 한 장 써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실시간으로 변하는 사기꾼들의 수법과 다양한 쟁점에 맞춰서 방어선을 딱딱딱 쳐가면서 전체적으로 사건을 조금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서 대응도 잘, 잘 해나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생업이 있으신 상황에서 이거를 다 병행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희 로윈에서 다각도로 검토를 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사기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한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가 무료로 증거 검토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피해 예방을 위해서 리딩방 관련 모든 문의를 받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이제 법무법인 로윈으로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